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제주시 1도 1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제주도는 국내 최고의 여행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여기 오시는 분들은 점심 때 뭐 먹지, 저녁 때 뭐 먹지 다 계획이 있으실 거예요. 다 계획이 있지만 여러분들 중간중간 돌아다닐 때 출출하고 좋은 경치 보면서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거 또 입이 심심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주도에 여기저기 막 특이한 것들 많지만 제가 많이 먹어봤지만 실패할 경우가 높아요. 그래서 제주도에 왔으면은 이걸 먹어야 됩니다. 오메기떡. 오메기떡을 먹어야 되는데 그중에 동문시장 정말 오메기떡 맛집 있다고 해서 찾았습니다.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소담 오메기떡입니다. 여러분, 여기는요 오메기떡 만들 때 쑥이랑 콩고물만 쓴다고 합니다. 근데 그 쑥도 한라산에서만 나온 것만, 그 쑥만 사용한다고 하니까 이 쑥향도 진하고 그 재료를 아낌없이 넣어가지고 맛이 아주 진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되지 않습니까? 제가 오메기떡 얼마나 맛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여쭤볼 게 있는데 제주도 하면 오메기떡, 또 동문시장에 또 오메기떡 그 집이 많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 와중에 이 소담 오메기떡의 또 특징이 뭔가요?
아, 네. 저희 집은 일단 다른 집보다는 좀 덜 단 편이고요. 가격대도 지금 좋은 재료 쓰면서 최대한 저렴하게 이제 좀 가성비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맛있게 만드는 특징이 있어요.
근데 첫 떡이 오전 9시라고 막 써있던데 이 떡 나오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나요?
네. 아, 저희는 최대한 최근 떡을 만들어 드리려고 9시 첫 떡 나오고 그다음부터는 1시간 정도 단위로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쓰지는 않았어요. 쓰진 않았지만 이제 계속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떡이.
그러면은 몇 시까지 계속 나오나요?
5시 정도까지 다 계속 나옵니다.
6시 이후에 오면은 안 되나요?
거의 마감을 해요. 5시에 나온 떡은 6시까지 오신 분들은 다 사실 수가 있는데 그 이후에는 보통 떡이 다 떨어져서 좀 빨리 오셔야 돼요.
떡 사러 오시는 분들 이거 잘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택배도 엄청 많이 할 것 같아요. 제 주변에도 택배를 찾는 사람이 많거든요.
네.
어때요?
네네. 택배 많이 하시죠. 답례품으로도 되게 많이 하시고 이제 명절 때도 많이 하시긴 하는데 보통 여행 오시면 선물을 많이 보내세요. 아무래도 이제 당일날 사셔야 되는데 가시는 당일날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미리 집에 보내시기도 하고, 네, 택배 많이 나가요.
여행 코스로 뭐 동선이 꼬일 수도 있으니까 와서 보내놓고 놀다가 집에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선물로 이렇게 보내는 사람도 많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또 짐 되시고 하니까 이제 보관하기도 조금 힘들어서 이제 미리 보내놓고 이제 편하게 놀고 이제 가시면 떡이 도착해 있으니까. 네.
편하네요.
<laughs>
<laughs> 아니면 들고 다니면 또 짐이 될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 공항에 퀵 배송도 된다고 하던데? 그거 어떻게, 뭐예요, 그게?
네, 맞아요. 공항. 이제 공항은 이제 손님들이 가시는 날짜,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갖다 드려요. 네, 네.
공항으로요?
공항 그 출발 게이트까지 갖다 드리니까 나와서 받아만 가시면 돼요.
또 택배가 또 여의치 않은 분들은, 직접 갖고 가고 싶은 분들은 올라가는 비행기 이거 미리 말씀드리면은,
그쵸. 그쵸. 택배는 냉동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공항 퀵이 좋은 점이 이제 방금 나온 떡으로 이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네, 미리 연락만 주시면 돼요.
그게 이제 택배랑 퀵 배송의 차이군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공항이랑 엄청 가까운가 봐요.
한 10분 정도니까 근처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럼 이제 오메기떡 한번 먹어볼 건데, 그 오메기떡 종류랑 가격, 그거 특징 좀 얘기해 주세요.
네네. 네. 저희 집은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네.
이제 팥고물, 콩고물, 견과류 이렇게 세 가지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콩고물이 저희 할아버지가 직접 농사하신 걸로 이제 방앗간에서 빻아와서 바로바로 하는 거라 고소한 맛이 되게 풍부하고요. 이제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소진이 빠르다 보니까 특유의 그 짠내가 안 나요. 그런 점이 있고요. 이 팥 같은 경우에는 팥을 삶을 때 되게 중요한 게 팥을 삶고 나면 그 물을 잘 빼줘야 그 맛이 쓴맛이 안 나거든요. 근데 그게 안 하시는 가게도 되게 많아요. 근데 저희는 그런 거 다 제거하고 이렇게 오래 삶고 근데 또 앙금도 좀 덜 달게 해서 이제 다들 많이 드실 수 있게, 한두 개밖에 못 먹잖아요. 너무 달면 많이 드실 수 있게끔.
맞아요. 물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덜 달게 만들었어요.
그럼 콩가루 직접 할아버지가 하시는 거고, 또 견과류는 이제 회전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어떤 쩐내 같은 거 없고, 팥은 또 팥물 빼는 좀 어떤 디테일이 또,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그쵸. 그것도 다 디테일에 따라서 맛이 좀 달라지거든요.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쓴맛이 나고 안 나고의 그 차이가 있어요. 네, 그런 차이가 있어서.
그렇구나.
네네.
제가 한번 오메기떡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 기본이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떡 자체에 다 쑥이 들어가는 거죠. 그 한라산 쑥.
네. 이게 한라산 제일 높은 곳에서 나온 쑥이라서 향도 되게 좋고요. 제일 좋은 쑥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제일 높은 데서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팥에 그 은은한 단맛이 있는데 엄청 달진 않고, 근데 되게 맛있게 은은하게 달고 쑥향이 확 나고, 안에 들은 팥이랑 겉에 묻은 이 팥 고물이랑 재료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간 게 느껴집니다. 다음은 콩고물. 아, 원래 제가 콩고물 좋아하거든요. 원래 인절미를 좋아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네.
전 개인적으로 이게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아, 저도요. <laughs>
이거 그거 아시죠? 왜 쌀도 같은 햅쌀이어도 막 도정한 쌀이 밥을 지으면 맛있거든요. 이거는 사장님 할아버지가 직접 콩을 농사 지어가지고 방앗간에서 빻아가지고 이렇게 딱 무치니까 이 고소함이 제가 먹어본 인절미 콩고물 중에 제일 고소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번엔 견과류. 또 우리 여성분들 견과류 잘 드셔야 되거든요. 피부 미용 때문에, 노화 방지. 견과류가 어떤 어떤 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호박씨, 해바라기씨, 아몬드, 땅콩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오, 네 종류나. 일단 요거는 씹는 재미가 있고, 딱 씹으면은 색다른 또 고소함이 막 퍼지면서 너무 맛있습니다. 네, 제가 여기 와가지고 소담 오메기떡 먹어봤는데 다른 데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여기는 좋은 재료 쓰는 거에서 제일 조금 남기는 가게로 좀 유명하거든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모든 떡이 한라산 쑥이 들어가서 쑥향이랑 이 쫀득쫀득함이 최고고, 자기 입맛에 맞게 겉에 팥을 묻힐 건지 콩고물을 묻힐 건지 견과류를 묻힐 건지 딱 결정해 가지고 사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선물하기도 좋고 택배하기도 좋고, 와서 여행 다니는 중간중간에 집어먹기도 좋고, 제주도 오면은 소담 오메기떡 와가지고 여러분들 제주도의 또 한 가지 맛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